지금 비상계엄 이번 그 선포의 배경으로 한 세 가지 내용을 들고 있는데요. 이게 과연 정당한 목적인지 배경이 될 수 있는지 같이 좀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용현 전 장관이 지금 처음으로 주장한 게 국회를 이용한 정치 패악질에 대하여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라고 합니다. 국회의 어떤 패악질, 뭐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마음에 안 드는 야당의 행태를 포괄적으로 이야기한 거겠죠. 국회의 경종을 울리기 위한 목적의 비상계엄 정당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법적 근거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헌법 규정이나 계엄법 규정에 비춰보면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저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쉽게 동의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유로 든 게 대한민국 선거에 관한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고 규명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선거에 관한 의혹을 해명하는 것이 비상계엄 선포의 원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쉽게 동의하기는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렇죠. 뭐 선거관리에 대해서 의문이 있다면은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뭐 적절한 형태의 문제제기라든지 아니면 우리 실제 우리 법원에서도 굉장히 여러 차례 한 바 있는 선거소송 등의 형태로 이 부분 해결되어야 되겠다. 이것을 이유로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것은 뭐 사실 터무니없다라는 부분에 후보자님도 동의하시겠죠?
네, 그 말씀대로라면 그 말씀대로 그것은 쉽게 예상하거나 동의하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사회 곳곳에 진지를 구축하고 압력하는 종북 주사파 반국가 세력을 정리하여 자유 대한민국을 미래 세대에게 물려주기 위함이다라고 합니다. 종북 주사파를 정리한다. 이렇게 말씀드려보죠. 당연히 우리 사회에도 아직 간첩이 있을 겁니다. 북한과의 여러 가지 상황, 그리고 또 북한이 아닌 여러 적대국에서 대한민국에서 압력하는 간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대공수사권을 지닌 수사기관이나 아니면 여러 적절한 형태의 수사와 적발, 그리고 거기에 따른 처벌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지, 이것을 이유로 대통령이 갑작스럽게 뭐 종북 주사파의 척결을 이유로 비상계엄을 일거에 선포해버린다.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말씀 가지고는 마찬가지 동의하기 어렵고 아마 그 부분에 많은 정보가 있어서 명확한 구체적 사안들을 탄핵 심판 절차든 거기에서 제시하면서 국가적인 별난 상황이 임박할 정도라고 주장하고 자료를 내시지 않는 이상은 말씀대로 그 말씀 가지고 그게 다라면 쉽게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죠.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거의 뭐 전시나 사변에 준하는 정말 종북 주사파가 어마어마하게 책동을 해서 어떤 국가 전복이 될 위기 상황이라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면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좀 어려운 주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예, 그래서 이거 지금 계속 저쪽에서 궤변을 늘어놓고 있어서 저희도 국민들께 좀 가짜 뉴스나 좀 궤변을 바로잡는 것이 필요한데 우리 사법부에서도 그런 역할들을 적극적으로 해주시기를 바라겠고요.